자, 그러면 이제 앞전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 작업은 그래서 중삭 공구는 ball end mill 6파이로 할 거예요. 중삭은. 자, 그러면 toolpath stage 아이콘 눌러서 정삭을 선택을 하고요. Optimize 등고선 가공을 이용하겠습니다. Optimize 등고선 가공을 이용할 거고요. 자, 그리고 확인. 자, 중삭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름을 mid cut이라고 할게요. 조금 뭐 단어가 용어가 좀 이상하지만 영어용이 아니고요. 그냥 임의대로 이렇게 붙였습니다. 영어 단어 생각하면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제한은 boundary. 자, 앞에서 사용했던 것을 공유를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비활성화돼서 여기서는 boundary가 안 보이는데요. 그래서 boundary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boundary가 이 영역을 복사한 거예요. 복사해서 만들어졌는데 또 얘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안쪽 사용, 그 다음에 <clears throat> Optimize 등고선 관계, 등고선 가공 선택을 하고 공차는 0.015로 할게요.
황삭은 100분의 3으로 했는데 그거의 반 정도로 하겠습니다. 가공 여유 정삭이 아닙니다. 그래서 중삭이어서 0.24를 남겨놓고 중삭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step over는 그래서 6파이여서 6파이 그러면 0.3에서 플러스 알파로 할게요. 0.5. 이때 커서 높이는 한 100분의 2 정도 되네요. 공차랑 좀 비슷하죠. 100분의 2. 자, 여기서는 lead link를 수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lead in은 자, 스타트를 하는데 이 형상의 측벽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측벽이니까 수평원으로 접근을 할 거예요. 그래서 램프에서 수평원호, 자, 원호의 반지름은 2R로 할게요. 반지름 2, 반지름 1로 할까요? 1, 반지름 1. 회전 각도는 90도. 선형은 하셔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수평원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는데, 자, 여기에다가 0.5를 쓴다. 이렇게 했을 때는, 자, 그러면 여기를 볼게요. 자, 먼저 반지름에서 1R로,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된다. 측벽에서 시작을 한다면 여기서 원호로 이렇게 접근합니다. 이때 원호로 접근을 할 때 이렇게 점선으로 쭉 갔을 때 원의 중심점 기준으로 해서 회전 각도가 90도, 90도 구간을 회전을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180도 하면 이점에서부터 이렇게 접근하는 거죠. 90도 원으로 직각 표시 접근하고, 이때 원호의 크기는 1R이란 얘기예요. 근데 제가 선형 이동에 0.5를 더 추가를 했어요. 그러면 0.5를 추가를 하면 D에서부터 라인이 0.5 라인이 생기고 탄젠트하게 원호로 선형, 요게 선의 길이 요게 0.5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선형 0.5에 원호로 가는 거예요. Lead in입니다. 자, toolpath가 측벽만 작업이 되는 게 아니고요. 경우에 따라서 이런 바닥면 이런 데도 작업을 해서 점프시 한 번에 이어지면 요거 하나로만 해도 충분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점프가 발생이 돼서 이렇게 측벽을 쭉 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측벽을 타다가 그 다음에 여기 작업한다 또는 이쪽 면을 작업한다 할 때는 이때는 이 면에 수직하게 접근해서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에다가 수직 원호로 하고요. 이때 각도는, 원호의 각도는 90도. 자, 이 바닥면에 수직하게 접근을 합니다. 그때 원호의 크기는 1R이고 그 다음에 각도는 90도 회전할 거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여기 선을 더 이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0.5. 요거는 생략해도 돼요. 0.5는 원호로만 시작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lead in 설정이 끝났는데요. Lead out. 앞에 조건을 그대로 카피해 올 겁니다. 여기 있는 아이콘 눌러주면 진입의 조건이 이렇게 카피해서 들어올 거고요. 그 다음에 링크 해서 링크입니다. 자, 여기 작업을 하고 나서 옆으로 가서 점프해서 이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점프해서 넘어갈 겁니다. 그때 스킴은 안전 높이에서 점프해서 갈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 점프는 안전 높이에서 점프를 할 거고요. 이때 점프 거리는 대략 요게보다 기준이 있어요. 자, 기준 거리는 얼마로 하냐면 여기서 대략 여기가 측정기 눌러볼게요. 자, 착장기 눌러서 대략 포인트를 여기서부터 포인트 여기 점, 두 점, 여기서부터 대략 여기까지를 49 정도 되네요. 자, 그러면 기준은 30mm 이상 되는 거리는, 그래서 거리가 30 이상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30보다 더 큰 거리는 안전 높이에서 점프를 하고요. 안전 높이에서 점프하고, 두 번째는 스킴으로 하는데요. 그때 기준거리는 5mm보다 작은, 여기니까 작겠네요. 5mm보다 작은 경우는, 그래서 5mm보다 작은 경우는 그래서 여기에서 스킴으로 가라. 그 다음에 초기 값은 안전 높이로 할게요. 자, 그리고 계산. 왜 이렇게 점프가 많이 생겼대? 자, 요거를 옵션 중에서 spiral이라는 것을 사용을 해 볼게요. 여기 있는 spiral. 자, 중간중간에 점프가 많이 생겼는데, 자, 다시 수정하겠습니다. Recycle 버튼 눌러서 Optimize 등고선에서 spiral을 체크를 하고요. 다시 계산을 하면 음? 어? 그래도 점프가 생기네?
Spiral인데도 좀 <clears throat> 제가 아까 측벽 부분을 잠시만요. Spiral을 끄고 계산하는 거랑 측벽. 자, spiral 옵션 설명할게요. 자, toolpath를 제가 보는데 이게 Z축으로 내려가는 이게 벽 쪽입니다. 벽 쪽. 자, 벽 쪽은 지금 G01로 내려와서 원으로, 직선 원으로 접근한 다음에 한 바퀴를 돌고 원으로 빠지고 그 다음 다시 Z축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여기서 점프를 합니다. 근데 점프 기준은 요 거리가 5mm 이하니까 skim 해서 위쪽으로 가서 점프해서 내려와서 다시 측벽에 원으로 접근하고 한 바퀴 측벽을 타고 그 다음 빠지고 진출하고 점프를 합니다. 근데 측벽을 보면 이렇게 Z축으로 해서 요게 자, Z축으로 여기서 내려갈 때 기준은 0.5씩 내려갑니다. 그때 toolpath 사이가 위에서부터 한 바퀴 돌고 또 0.5 내려갈 때 어떻게 해요? 점프가 발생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toolpath 연결을 링크라고 해요. 그래서 링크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다 링크는 그래서 안전 높이와 skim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자, 그런데 그래서 항상 점프가 생겼는데요. 여기 앞에서 옵션에 보면 spiral을 제가 아까 사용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벽 쪽에 측벽, Z쪽으로 내려가는 이 벽 쪽에 그래서 toolpath를 자세히 볼게요. 자, 이거를 다시 recycle 버튼 누르고요. 벽 쪽에 여기 벽에 있는 이게 점프가 있었는데 여기 점프가 없어질 겁니다. 벽 쪽에 점프. 그래서 spiral을 체크를 하고요. 계산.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벽 쪽에 점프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벽 쪽에 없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spiral이라는 것은 뭐냐? 여기 옵션에 자, 얘를 Z쪽으로 0.5씩 내려가면 요거를 전구 끄고 설명할게요. 자, 얘가 쭉 한 바퀴 돌고 나서 그 다음에 0.5 내려갈 때 공구가 진입복귀 원으로 접근하고 그 다음 나중에 원으로 빠지면서 여기 사이가 점프를 해요. 그리고 또 0.5 내려가고 원으로 접근하고 한 바퀴 돌고 원으로 빠지고 그 다음 또 점프를 하고, 짧은 거리니까 skim으로 점프를 합니다. 그래서 skim의 높이는 따로 안 정해져서 기본값으로 설정이 돼 있을 겁니다. 그거 높이는 사용자가 더 낮출 수도 있고요. 1mm 할 수도 있고요. 2mm 할 수도 있고 skim 높이는 결정할 수 있는데 따로 정의 안 하면 디폴트 값으로 점프를 하게 됩니다. 근데 spiral을 하면 얘가 한 바퀴를 쭉 돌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렇게 경사지면서 쭉 내려가면서 0.5 내려가면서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제자리 왔을 때 경사지면서 쭉 내려가면서 그래서 점프 없이 쭉 내려가는 게 측벽에 요게 점프가 사라져요. Recycle 버튼 누르고요. 자, 여기에서 점프는 지금 요 점프는 바닥 주변에 있는 점프예요. 바닥에 있는 점프인데 요번에는 닫힌 offset 요거를 또 체크를 하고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이제 chamfer 하기 전에 또 자, 여기서 보면 코너가 있는데요. 이 코너가 작업을 할 때 여기 코너가 각진 곳이 있어요. 이렇게 각진 코너가 있습니다. offset이 되면서 내려갈 때 요거 부드럽게 하기로 할게요. 그래서 그런 다음에 닫힌 offset도 체크하고요. 부드럽게 체크하고 다시 계산.
자, 그러면 여기에 부드럽게 체크를 하니까 코너가 이렇게 어떻게 해요? 둥글게 이어져서 가요. 각진 코너를 둥글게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닫힌 offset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사이 점프가 좀 아까는 되게 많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정도 가고, 그 다음에 원호 크기를 좀 더 줄일게요. 여기 원호 크기를 조금 더 줄이겠습니다. Recycle 버튼 눌러서 lead in에 반지름 0.5로 이래서 0.5로 줄이겠습니다. 자, 얘를 누르면 현재 설정을 lead out으로 보낼 거예요. Lead in의 설정을 lead out으로. 그러면 lead out에 가보니까 아니네. 잠깐 얘가 네, 거꾸로 했다. 이건 lead out에 있는 것을 불러오는 거였네요. 그래서 잘못됐다. Lead in에서 0.5를 입력을 한 다음에 얘가 lead in을 lead out으로 보내는 거. 요거는 lead out에 있는 것을 lead in으로 불러들이는 거. 여기에 있는 것을 여기에 불러오는 거니까 여기 내보내야 되겠죠. 요거 눌러야 돼요. 앞에 거. 됐고, 그 다음에 다시 계산하고, 자, 그러면 정삭으로 넘어갈게요. 컨트롤 3번 등각 보기로 하고, 2시 20분이네. 모의 가공을 해볼게요. 시뮬레이션 창에서 먼저 황사 비밀 체크하고요. <clears throat> 공정 3개인데 공정별로 칼라로 볼 거예요. 그래서 rainbow 무지개 shading으로 하고요.
그리고 빠르게 볼게요. 플레이. 자, 그 다음에 황장삭. 그 다음에 중삭. 됐죠. 5교시 확인 작업 했구나.